오늘 영상은요, 다시 광고로 한번 들어갈게요. 저희가 파크 골프채라면서 정말 프리미엄급 파크 골프채예요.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데, 어, 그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우선 세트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가방이 있어요. 가방. 그 다음에 공, 이 파크 골프채 가장 유명한 거죠. 프리미엄 파크, 파크 골프채고, 그 다음에 공은 선택이에요. 여기 블루, 야, 요 색깔을 하실지 레드 색깔을 하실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시고, 여기 집게, 요 집게, 요 집게도 그냥 일반 집게가 아니고 여기 보면 여기가 다시 고무가 한 번 더 있어요. 그래서 싼 집게가 아닙니다. 요 탄성을 조금 더 가지려고 요렇게 만든 거라서 요거 세트, 요렇게 네 개 세트에서 지금 이십칠만 구천 원에 할인, 할인 판매를 하지요. 한정 판매입니다. 그렇게 뭐 이걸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지금은 그 한정 판매를 하고, 우선 두 가지 설명을 드리면, 골프채는 여기까지 지금 다른 거랑 틀리죠. 여기까지 동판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헤드가 가장 커요. 국내에서 헤드가 크다는 거는 관용성, 치기가 조금 쉽다는 겁니다. 그래서 관용성 있는 채고, 그 다음에 그걸로 유명하지요. 그래서 이거는 a6 저희 모델이고, 이거는 토목코리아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인테리어 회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고, 골프 쪽에서는 올싱글이라는 곳에서 보증을 해주는 겁니다. 요 로고도 다 저희 거고요. 채는 요즘은 인기가 많아서 뭐, 어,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알 정도죠. 그렇게 하고 공이, 공이 회원님 대단한 공입니다. 이게 사 피스예요. 피스 안에 보면 a6도 딱 이렇게 들어있죠. 이 공 안에 글자가 들어있는 거예요. 밖에 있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지워지지가 않고, 여기가 하얀 게 중간에 이렇게 하얀 걸 넣어서 내가 반드시 치는지 어, 아니면 조금 휘어치는지라는 걸 조금 가늠할 수 있도록 요 하얀 걸 넣고, 요거 블루색이 있고 요거 레드색이 있어요. 이렇게 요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이 파크 골프채가 a6 어, 유명하지요. 저희는 이거 중국에서 제가 디자인하고 해서 만든 거예요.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무게하고 다 중국에서 제조를 하는 거고, 어, 이게 한국에서 만드는 거는 아닌데, 참고로 그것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어떻습니까? 지금 미즈노니 이런 데 다 중국에서 만들어갑니다. 헤드가. 나무는 합성목이 아니에요. 이건 단풍나무예요. 합성목이 아니에요. 이건 단풍나무라는 고급 나무로 만드는 겁니다.
그래서 요 a6 채 계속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, 아마 어, 올해 저희가 브랜드 뭐 일, 이 등 할 수 있을 정도로 더 노력을 할게요. 저희는 인테리어 큰 회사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요게 회원님들이 어, 저희 어, 대부분의 저희 구독자들이죠. 토목코리아라는 구독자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된 거라서 어, 이렇게 사랑해 주십시오. 네.